안녕하세요, 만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밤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인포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바로 시월 이십육일 홍대 소셜팩토리 일 호점에서 진행하는 보떼마켓이에요. 이번에 제가 예단이와 함께 보떼마켓을 주최하게 되었는데 처음 주최하는 마켓인 만큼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마켓에 대한 자세한 공지는 댓글과 설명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 필독 부탁드리고, 보떼마켓에서 처음 선보이는 신상들도 있으니 꼭 보떼마켓 방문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해볼까요?
소녀 떡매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데코라 소녀 떡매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데코라 소녀 뚜 떡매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런 도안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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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런 도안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블링블링 떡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하트 감성 구름 떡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신상입니다. 트롤 생일 떡매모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핑크 오비 띠끼 떡매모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버즈 떡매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우디 떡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알림 떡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떡매는 이렇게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봄소녀 인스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아이린 얼비비 인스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고양이 소녀 인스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데코라 소녀 투 인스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바다소녀 재발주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번에 재발주에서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데코라 소녀 투 특전 열두 세트 가지고 가는데요. 이거는 판매가 아닌 특전용으로 나눠드리는 물품입니다. 별똥별 인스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하얀 여왕과 앨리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우주소녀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몽실소녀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파자마 소녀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핑크비니 도무송 다섯 세트 가지고 갑니다. 버블검 공주 인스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인디핑크 소녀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세일러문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짱구반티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것도 재발주예요. 재발주인 데코라 소녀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재발주인 경찰바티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커리어우먼 그린 버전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커리어우먼 레드 버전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토끼 이저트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마틸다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하트피치 도무송, 레빗 도무송 각각 다섯 세트씩 가지고 갑니다. 리프 세트 인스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퍼플 프레임 인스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도치의 하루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하늘을 닮은 색깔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레드포인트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덤 말풍선 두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아이스크림 트럭 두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별을 따다 켈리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민트 초코 다꾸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아이스 마카롱 두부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거는 마지막 재고예요. 양자리 소녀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하트감성 도무송 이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유니콘 소녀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아이린 파워 윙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핫팬케이크 두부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효우젤리 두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누나젤리 지구젤리 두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하트쉐이크 두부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레몬 파운드 케이크 두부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흑당 두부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바다소녀 도무송 세 세트 가지고 갑니다. 마틸다 두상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유니콘 인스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써니사이드업 마감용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스위트 체리 네 세트 가지고 갑니다. 마틸다 두상 투명 원형 도무송 두 세트 가지고 다섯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번에 샤인스타로 재발출을 해봤어요. 데코라 소녀 엽서 다섯 세트 가지고 갑니다. 데코라 소녀 이 엽서 다섯 세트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판매 물품은 아니지만 루아 언니 물품이라서 일단은 개인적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떡메와 인스 소개를 끝마쳤고요. 이제 램봉과 아까 넣지 못한 떡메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만원봉이 이렇게 두 세트를 가지고 가는데요. 이거는 제 제작 물품으로 이루어진 램봉이에요. 구성 정말 예쁘고 알차게 넣어드렸고요. 만원봉이지만 약 만 오천 원어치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칠천봉인데 이건 제 제작 물품으로 이루어졌지만 올 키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칠천봉이지만 약 만원어치 정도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키치 램봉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한번 준비를 해가봅니다. 이런 도안 두 세트 가지고 갑니다. 캐리어에는 넣지 못하지만은 이렇게 잇믹들을 이번에도 다양하게 가지고 가는데요. 먼저 코카님 도안 모음 이렇게 여섯 세트 가지고 갑니다. 이거는 열 장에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또한님 인스 모음이 이렇게 다섯 세트 가지고 가는데 이거는 아홉 장에 이천오백 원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올 부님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부님 인스는 일곱 장에 이천 원으로 가격을 잡았어요. 잇믹들은 모두 손예약이 불가능하고요. 램봉 역시나 손예약이 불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세요.
이렇게 보떼마켓에 가져갈 물품 소개를 끝마쳤는데요. 보떼마켓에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에 봐요. 모두 안녕!